안녕하세요. 정부 지원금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오늘은 2025년 1월부터 시작된 소상공인 정책자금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정책자금은 예산이 소진되면 더 이상 지원받을 수 없으니 빠르게 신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연초라 대출 신청이 비교적 수월할 것으로 보이지만 모든 소상공인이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므로 자격 요건을 꼼꼼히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대출에 적합한 조건을 갖추기 위해 사전 준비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소상공인 정책자금이란? 소상공인 정책자금은 경기 침체 지역, 재해 피해, 일시적 경영애로, 금융소외 계층, 청년 사업자 등을 대상으로 경영 안정 및 생업 안전망 구축을 위해 지원하는 자금입니다. 태풍, 지진, 폭우 등 자연재해나 사회재난으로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의 경영 안정을 돕는 운전자금 지원도 포함됩니다. 융자 한도는 기업당 운전자금 5억 원 이내에서 운용되며 시설자금을 포함하면 최대 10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긴급경영안정자금의 경우 별도로 운영됩니다. 대출금리는 정책자금 기준금리에 사업별 가산금리를 적용하며 일부 자금의 경우 고정금리로 운용됩니다. 금리는 정부 정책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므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홈페이지에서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소상공인은 근로기준법상 5인 미만 사업장을 의미하지만 소상공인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서는 업종별 상시 근로자 수에 따라 다시 구분됩니다. 일반 소상공인 상시 근로자 5인 미만, 제조업, 건설업, 운수업, 광업 소상공인 상시 근로자 10인 미만, 제외 업종 유흥향락업, 전문업종, 금융업, 보험업, 부동산업 등은 소상공인 지원 대상에서 제외. 정책자금은 운용 목적별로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성장기반자금, 소공인 특화자금, 혁신성장 촉진자금, 민간투자 연계형 매칭 융자, 일반경영안정자금, 일반자금, 특별경영안정자금, 긴급경영안정자금 재해 피해, 긴급경영안정자금 일시적 경영애로, 장애인 기업지원자금, 신용취약 소상공인 자금, 재도전 특별자금, 청년고용연계자금, 대환대출, 소상공인 정책자금 대출 방법. 소상공인 정책자금은 직접 대출과 대리 대출 두 가지 방식으로 지원됩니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직접 대출, 혁신성장 촉진자금, 민간투자 연계형 매칭 융자, 저신용 소상공인 자금, 재도전 특별자금, 은행을 통한 대리대출, 성장기반자금, 소공인 특화자금, 일반경영안정자금, 특별경영안정자금, 장애인 기업지원자금, 청년고용연계자금, 정책자금 대출 신청 방법. 정책자금은 온라인 신청과 오프라인 신청 두 가지 방법으로 진행됩니다. 온라인 신청 소상공인 정책자금 사이트에서 접수 가능, 오프라인 신청 전국 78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지역센터에서 방문 신청 가능, 거주지에서 가까운 센터를 방문해 직접 상담받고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2025년 소상공인 정책자금은 한정된 예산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늦기 전에 서둘러 신청해야 합니다. 특히 정책자금 신청이 처음이라면 본인에게 맞는 대출 유형을 신중하게 선택하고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